프란치스코 교황이 시노드 여정을 마무리하는 정기총회를 두 번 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세계주교시노드 제16차 정기총회는 2023년 10월에 이어 2024년 10월에도 열리게 됐습니다. 사실상 시노드가 1년 연장된 셈인데요. 의미 있는 결실을 맺기 위해선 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E non dimentichiamo di leggere le sue risposte.
프란치스코 교황은 주일 삼종기도 직후 깜짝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Le sue risposte sempre.
세계 주교 시노드 제16차 정기총회를 두 번에 나눠 개최하겠다는 결정입니다.
Noi lo troviamo nel Vangelo, da tenere sempre sotto mano. I frutti del processo sinodale avviato sono molti, ma perché giungano a piena maturazione è necessario non avere fretta. Pertanto, allo scopo di disporre di un tempo di discernimento più disteso, ho stabilito che questa assemblea sinodale si svolgerà in due sessioni.
이에 따라 시노드 정기총회는 내년 10월 4일부터 29일까지 첫 번째 세션이 열립니다. 그리고 2024년 10월에 두 번째 세션이 개최됩니다.
Confido che questa decisione possa favorire la comprensione della sinodalità come dimensione costitutiva della Chiesa e aiutare tutti a viverla in un cammino di fratelli e sorelle che testimoniano la gioia del Vangelo.
현재 시노드는 대륙별 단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국 주교회의가 지역교회에서 취합된 내용을 토대로 논의를 이어가는 단계입니다. 각 대륙의 구체적인 문화적 맥락 안에서 식별을 심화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륙의 주교단 회의 후 취합된 초안을 두고 로마에서 열리는 최종 시노드에서 교황과 함께 논의하게 됩니다. 교황의 이번 결정으로 로마에서 열리는 시노드 정기총회가 두 번에 걸쳐 열리게 됐습니다. 사실상 교황과 함께 논의하는 시간이 1년 늘어나는 셈입니다. 새로운 교회로 거듭나기 위한 여정인 만큼 시간에 쫓겨 진행할 수 없다는 교황의 의지가 반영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와 함께 지역교회의 목소리를 더 깊게 경청하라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시노드 사무처는 총회를 두 세션으로 나눔으로써 생기는 세션과 세션 사이 1년이란 기간에 주목했습니다. 사무처는 두 세션은 보다 성숙한 성찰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시노드 여정 안에 또 다른 여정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